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버랩스입니다. 자, 오늘은요 안성이죠. 안성 쪽으로 해서 넘어가 볼 건데, 안성은 사실 뭐 대규모 택지개발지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성에서 올해 나왔던 것들이 다 잘 됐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했던 쌍용 플래티엄도 괜찮았었고, 그 앞에서 공도에서 했던 것도 괜찮았었고, 그거 말고도 또 민간 임대 나온 것도 잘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후배들이나 아는 지인들한테 이거 괜찮으니까 찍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해서 이제 좀 특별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야기를 해줬는데, 금액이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일단 다행히 면은 좀 세웠던 것 같고요. 자, 홈페이지 한번 보시면서 이야기 계속 나눠보겠습니다. 자, 안성 아이유쉘 STG에서 이제 나와 있고, 자, 사업 안내서부터 같이 보실게요. 자, 일단 조감도가 크게 나와 있는데, 이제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좀 보더라도 좀 많이 알 수 있죠. 일단은 뭐 이쪽에서 나가는 시야가 좀 괜찮을 것 같고, 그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나가는 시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둘 중에 하나가 뭐 남쪽 아니면 동쪽이든지 될 텐데, 어디가 동쪽이고 뭐 이런 건 아직은 모르겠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그 녹색 면적들이 꽤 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조감도상으로 봤을 때는 여기에 나와 있는 면적도 녹지 공간들이 좀 꽤 되는 것 같은데, 요거는 <laughs> 지도를 좀 보면서 확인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요 사이에 있는 이 공간들 있죠? 예, 이 공간들이 꽤 널찍널찍하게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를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건폐율이 13.96%에서 13% 나와 있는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잘 나와 있는 거죠. 13%. 예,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전국에서 최저 수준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2종 일반 주거지역, 그러니까 뭐 전형적으로 뭐 주거지역에서 아파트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뭐 상업용지나 이런 거 아니고 오피스텔 같은 거 아니니까. 자, 그리고 이제 주소는 여기 쪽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대지는 46,000. 뭐 그렇게 넓은 것 같지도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폐율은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자, 지하 2층서부터 29층까지 11개 동. 근데 지하 2층까지밖에 안 팠어? 생각보다 그래 많이는 안 팠습니다. 그리고 84AB 그리고 148P 펜트죠. 예. 세대수가 948세대 <clears throat> 해서 이제 나와 있는데, 지하 주차 대수가 다 커버가 되나? 일단 한번 또 천천히 보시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입지 환경은 사실 뭐 그렇게 자세히 보진 않을 겁니다. 일단은 공고문이 나왔기 때문에 평면도 그거 보려고 해서 이제 들어와 있는 거고, 요거는 뭐 개략적인, 조감도, 아니, 저기, 지도인데, 요거보다는 아무래도 현장 지도 사진 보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안성 테크노밸리 뭐 그렇게까지 뭐 <laughs> 대규모 산업단지는 뭐 어디는 없나? 옆에 뭐 평택도 있고 그러는데, 그죠? 삼성 거기도 뭐 엄청나니까. 그리고 이제 부발선, 예, 평택에서 안성 걸려서 이제 부발까지 해서 가는 거, 예, 확정이 됐구나. 그리고 이제 수도권 내륙선 동탄에서 청주, 예, 청주로 해서 이제 계속 청주를 좀 살리려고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 덕분에 그런가 청주 쪽에서도 분양을 했던 게 상당히 잘 됐고, 그리고 몇몇 가지가 내년 초에 뭐 하나 또 발표하는 게 있다고 해서 저도 그냥 들은 소식인데 그거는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긴 좀 <laughs> 어렵지만, 그리고 이제 제가 저번 시간에 우리 항상 말씀드린 게 이거죠. 광주, 경기 광주에서 용인 쪽으로 해서 이제 들러가지고 밑에 안성까지 내려간 걸 이제 계속 추진을 하고는 있는데, 된다는 얘기 안 된다는 얘기 뭐 여러 가지 나옵니다. 원래 처음에 했다가 된다고 했다가 이제 조금 요번에 4차 산업에 들어가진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조금 이제 <laughs> 좀 분위기가 좀 다운되긴 했었는데, 근데 성남하고 저기 경기 광주하고 그 용인하고 일단은 얘가 꼭 돼야지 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이제 아마 사활을 걸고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광폭거실, 광폭거실이라고 하니까 이제 평면도 볼 때 다시 한번 잘 주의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기초등학교 학세권, 공부는 자기가 하기 나름이죠. 그죠? 좋은 거 학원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laughs> 자, 프리미엄 세븐을 한번 보시면은 뭐 거의 다 다 똑같은 얘기죠. 뭐 교통에 호재가 없는 데가 어디 있어, 그죠? 네. 그런 데면 아파트를 지네들이 하질 않았겠지. 신주거타운의 중심에서 나와 있는데 여기 양기 2지구가 총 2700세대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예, 대단지를 형성한다 그러면 그래도 그 근처에 뭐 기본적인 상권은 생겨지고 하니까 아쉬울 것 같진 않고요. 공원 특화형 주거단지, 오케이, 한번 좀 보자. 자, 여기 뭐 팜랜드 뭐 이런 거는 뭐 그렇게까지 <laughs> 넘어가는 걸로 하고요. 자, 단지 배치도 이거 중요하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 본론인데 드디어 이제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쪽으로, 예, 북쪽이 항상 이쪽이다. 그러니까 한 10시 방면, 예, 해서 항상 북쪽이 어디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시고 조감도 보시는 게 가장 좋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동간거리가 이 정도 나오긴 합니다만은 이제 조금 이제 옆쪽으로 빠져서 설명을 합니다. 보통의 부동산들이. 그래서 상당히 좋아요 라는 말을 하겠죠. <laughs> 근데 여기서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84A 타입이죠. 파란색. 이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이 정도면은 비껴나가는 조망이 아니라 꽤 많이 나가니까. 그리고 이제 요건 조금은 가려지긴 하지만 어쨌든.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는 것도 4호 라인에서 이쪽으로 나가는 거, 2호 라인에서 이쪽으로 나가는 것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요거는 하나가 좀 가리긴 하겠다, 그죠? 그리고 102동에서 요거는, 예, 요것도 좀 살짝 가려지긴 할 거는 같고, 그래서 일단은 84가 그래도 여러 개의 라인이 있지만 그래도 꽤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세대수는 265개. 84B에 비해서는 조금 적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84B 같은 경우는 이제 681개다 보니까 상당히 많죠. 그래서 보시면은 뭐 이쪽으로 나가는 거 뭐 당연히, 예. 그리고 여기가 살짝 좀 비껴져 있네. 101동의 1호 라인이 여기 있으면은 103동의 1호 라인은, 4호 라인은 살짝 좀 밑으로 있으니까, 예, 조금 그래도 비껴 나가니까 다행이고, 2호 라인에서 뭐 그냥 소파 위치를 이쪽으로 놓게 되면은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뭐 이쪽으로 해서 나가는 조망 다 괜찮을 것 같고, 요게 이제 105동에서 1, 2호 라인이 펜트가 같이 있는데, 예, 요거는 아마 106동을 뛰어넘어갈 것 같아요. 그렇게 만들어놨겠지. 설마 그 정도 센스가 없을까, 그죠? 예. 왜냐면 6동하고 5동의 높이는 분명히 다를 거예요. 키 높이를 했을 테니까, 예, 그렇게 해서 예상이 되고, 펜트가 이쪽으로 해서 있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이쪽으로 나가는 조망들이 좀 더 우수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는 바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84B도 이제 요 안에서 걸리적 거리는 것들이 조금, 예, 이 시각들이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어차피 세대수는 두 배가 조금은 넘기는 합니다. 예, 두 배가 조금은 넘기는 하는데, 그래도 안쪽에 걸릴 것보다는 84B에서가 안쪽에 걸릴 확률이 좀 더 낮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어떻게 보면 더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사실 1호 라인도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조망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차라리 84A가 좀 더 좋은 세대수에 걸리지 않을까? 예, 그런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5동하고 6동. 그렇죠. 5동이 지금 여기 28층에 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높이를 28층, 예, 이 정도까지 주어준 거고, 6동에서는 24층까지, 예, 이렇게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펜트가 당연히 앞에 조망이 가려진다 그러면 말이 안 되죠. 예. 그리고 102동에서 3, 4, 5 라인, 102동에서 3, 4, 5 라인이 9동, 7동, 9동, 7동에서 어떻게 되려나? 102동에서 3, 4, 5 라인이, 예, 29층, 그리고 9동, 7동, 7, 9동. 예. 그래서 여기는 29층이니까 뭐라고 할 말이 없겠다. 109동이. 근데 107동에서는 1, 2, 5 라인이, 1, 2, 5 그러면 조망이 내가 봤을 때는 나가게 되면 이쪽으로 해서 좀 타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이대로 그냥 109동에서 <clears throat> 쭉 내려가게 되면은 좀 그렇고, 1, 2, 5 라인 이쪽으로 해서 조금 비껴져서 이쪽으로 해서 그냥 조망을 좀 뛰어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고층에 걸린다 생각을 했을 경우, 네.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4동하고 이제 110동하고의 관계가 조금 1, 2 라인끼리가 좀 문제가 될 것 같은데, 4동에서는 29층 <clears throat> 1, 2, 5 라인, 예. 그리고 110동에서는 25층. 오히려 여기서는 <clears throat> 가려지게 <clears throat> 목이 좀 갑자기 이상하네. <laughs> 가려지게 되니까 이제 그거는 조금 아쉽긴 할 것 같아요. 이제 요건 뛰어넘어갈 수는 없어요. 예, 그래서 요거는 어쩔 수 없다. 차라리 104동을 좀 더 낮게 하지, 110동을 좀 더 높게 하고, 예, 그렇게 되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예, 그거는 좀 뭐 아쉽지만 어쩔 수 없고요.
자, 평면도 한번 보실게요. 평면도를 보시면서 좀 더 이제 자세히 보자면은 아무래도 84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 110동에서 요거 하나 걸리는 거 말고는 그렇게 걸리는 조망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84 <clears throat> 어차피 당첨이 된다는 가정하에서 들어간다면은 저는 84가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가점제가 아닐 텐데, 저기 민간임대가 그럴 텐데, 예, 그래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추첨으로 가니까 뭐라고 얘기할 <laughs> 그게 안 될 것 같은데, 예, 그리고 84A든 B든 일단은 당첨이 돼야지 말이지, 그죠? 예, 일단은 거기에 대해서는 평면도를 보고서 결정을 해야 될 사항들이 있는데, 자, 일단은 여기를 보시게 되면은 광폭 조금 더 넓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고 보니까, 그죠? 예. 여기에 사이즈가, 예, 이만큼의 폭이, 예, 좀 더 넓은 것 같긴 합니다. 아, 여기 창문이 하나가 더 있구나. 창문이 하나가 더 있다 그러면은 뭐 한 1m 정도는 더 넓게 나오지 않을까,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확실히 요거 평면만 봤는데도 좀 더 넓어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예, 보통은 여기까지 있었어야지, 여기까지, 그죠? 예. 그러면 좀 치수가 나와 있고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는 아직은 제가 그거까지는 확보를 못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안방에서 드레스룸 꽤 잘 나와 있고, 부부욕실은, 예, 이렇게 문이 이렇게 좀 뻥 뚫려져 있고 그러면 안 되는데, 예, 왜냐면 이제 풍수상 하는 소리인데, 여기랑 이제 요 문이 이쪽으로 해서, 예, 바로 좀 나와 있으면 좀 안 된다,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그래서 부부욕실이 이렇게 정면으로 해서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옆으로 좀 안쪽에 들어가서 우회전을 하게끔 보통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거의 대부분의 경우가. 근데 가끔 이런 식으로 또 나오기도 하고 그래요. 여기 같은 경우는 발코니를 이쪽 위에다가 빼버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긴 것 같고, 발코니만 원래 이렇게 하나가 있는데 여기는, 예, 피난 안전 대피구역 있죠. 예, 요거까지 여기다 같이 연결하다 보니까 드레스룸이 위로 붙었어야지, 더 위로. 드레스룸이 보통은 이제 여기에 요렇게 생성이 되고, 부부 욕실이 이제 여기에 옆으로 해서 들어가게끔 나오게 되고, 이제 여기가 저기 그 파우더룸, 예, 파우더룸이 들어가고 이제 이쪽으로 가는 게 이제 화장실 입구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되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은 이 피난 안전구역이 사실 보통 이제 요쪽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 네모난 박스가 여기 쪽에 요렇게 보통 이렇게 돼 있죠. 앞에 앞베란다에 베란다가 항상 있으니까. 그래서 반은 뭐 테라스 겸 해서 이제 쓰고, 반은 여기 뭐 피난 안전구역 해서 이제 나와 있고 그래가지고 안방이 보통 이렇게 침대가 있다 보니까 바로 옆에 외풍을 맞지 않도록 그런 걸 좀 해놓은 설계인데, 이제 여기선 그 교과서적인 설계를 조금 벗어난 문제죠. 네. 그게 조금 아쉽다. 그럼 차라리 드레스룸을 이쪽으로 연결을 시켜버리지 뭐하러 발코니랑 그걸 연결을 시켰을까, 그죠? 근데 그것도 나쁘진 않아요. 어차피 뭐 장독대에서부터 뭐 김치 냉장고를 여기다 놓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래저래 또 알아서들 다 환경에 맞춰서, 예, 활용을 하시니까. 보통 여기에 이제 그 건조기, 세탁기가 좀 들어가니까 이제 수전 들어가져 있어야 되고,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다가 가스, 보일러, 난방 뭐 이런 거 시설이 좀 들어가고 일부에다가 이제 분리수거하는 쓰레기 여러 가지 좀 통, 예, 갖다 놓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그 공간은 좀 좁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공간들이 있고 그러면 활용하기가 좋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도 하나 더 이렇게 양쪽으로 지나다닐 수 있게끔 이렇게 여기도 뭐 팬트리 공간이 하나 더 있다 그러면 상당히 괜찮은데 그렇게 되어 있지 않아서 이제 그거는 아쉽죠. 예. 그래서 보통 84 타입이다 그러면은 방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보통 이제 4베이나 5베이로 만들면서 이렇게 돼 있겠죠. 방, 방, 거실, 방으로 해서 이제 나와 있어야죠. 방, 방, 거실, 방 이렇게 해서 이제 4개가 나와 있고 보통 이제 요쪽에 이렇게 해서 이제 알파룸이 하나가 더 들어가는 케이스가 많아서 요거를 팬트리 공간으로 많이 쓰죠. 그래서 이제 주방에서 필요한 뭐 여러 가지 김치 냉장고서부터 <laughs> 뭐 별의별 하긴 뭐 우리 집에 뭐 항아리도 있으니까 항아리서부터 뭐 별의별 하여튼 짐이 좀 많아요. 안 쓰는 것들. 예. 휴롬도 하나 사놓고 안 쓰고 있는데 <laughs> 하여튼 그런 거 그렇게 좀 장난감처럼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다고 해서 버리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거를 계속해서 이제 쌓아놓고 쌓아놓고 또 소비되는 그 소모품 있죠. 그런 것도 좀 많이 쌓아놓고 하다 보니까 그런 공간이 좀 많이 필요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 알파룸을 어떻게 좀 멋지게 컨셉을 잡아서 활용을 하느냐, 이게 꽃이거든요. 84 평면도의 꽃이. 근데 이제 과감하게 이제 그걸 없애버리고 어차피 애들이 요즘은 그렇게 많이 없기 때문에 애가 3명씩 있거나 그런 경우가 별로 없으니까 그냥 여기를, 예, 애들 방 해놓고 이제 여기를 차라리 이제 주방으로 해서 넓게 빼놓은 케이스죠. 어떻게 보면은 이게 더 맞을 수도 있고, 그건 이제 자기 생활하는 환경에 얼마나 적합하냐의 문제지, 맞다 틀리다에 그렇게 딱 단정을 해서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보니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도 이게 흐름이나 이런 추세에 좀 맞긴 한 것 같아요. 예. 여기 공간이 상당히 넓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요즘 자이에서 많이 했던 그 LDK 방식으로 해서, 예, 그런 주방, living, kitchen, LDK, D는 뭐였지? <laughs> 하여튼, 아, 다이닝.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요 가족 생활을 하는 여기가 이제 공동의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에다 좀 많이 특화를 해서 중점적으로 설계를 하는 그런 쪽으로 해서 많이 좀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상당히 잘 됐더라고요. 예, 그래서 자이 쪽 사람들하고도 잠깐 설명을 들었었거든요. 현장 소장님이나 그 마케팅 팀이랑 이렇게 만나고 잠깐, 예, 자이 TV에서 방송을 했던 적이 있으니까, 예, 그거 하나 가지고 계속 써먹고 있죠. <laughs> 어쨌든 그 사람들을 만나서 그런 얘기를 직접 들어볼 기회는 흔치 않기 때문에, 예, 제가 감히 어떻게 그런 사람들을 만나보겠습니까? 그래서 얘기를 들었는데 그게 굉장히 잘 됐더라고요. 예, 솔직히 저도 굉장히 참 잘 됐다 싶었는데 확실히 그런 좋은 느낌이고, 일단은 집이 넓어 보여야 돼요. 집은 무조건. 그럼요. 가끔씩 이제 여기에다가 팬트리 공간이라든지 이제 그런 거를 주기는 주는데, 요렇게 가다가 이제 요렇게 해서 좀 좁아지고, 여기서 가다가 요렇게 해서 좀 좁아지고, 이렇게 해서 주방이 좁고 깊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갖고 굉장히 아쉽죠. 그렇게 되면 집이 굉장히 좁아 보이거든요. 예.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넓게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잘 돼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나와 있고, 뭐 단지 요거 하나, 예, 안방 요 앞에 이제 그런 공간이 좀 없다는 게 이제 그게 조금은 아쉽긴 합니다만은 요즘 뭐 창호는 다 좋으니까. 예. 자, 팬트리 공간, 주방, 복도 팬트리 다 있고, 예, 현관에서 양쪽에 팬트리 공간 다 있고, 가족 욕실, 예, 공용 욕실이죠. 그리고 이제 부부 욕실 이쪽에 다 나와 있고, 뭐 그렇게 흠을 잡을 만한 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완전히 잘 나왔고, 그래서 이거는 유난히도 좀 많이 그 매력적인, 예, 그런 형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거실이 넓으면은 좋아요. 일단 무조건. 그럼 100점 만점에 120점 무조건 따고 들어가니까 그런 게 상당히 좋은 거죠. 자, 요거는 84 쪽이라 뭐 여기저기 이제 다 배치가 되어 있죠. 각 동마다 84B가. 여기는 아까 봤던 거랑 사실상 똑같습니다. 예. 제가 막 이렇게 막 틀린 그림 찾기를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거의 뭐 하여튼 뭐 비슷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밑에 한번 이제 보시자면은 현관이 나와 있는데 여기에 현관 창고 시스템 가구, 이거 뭐 시스템 가구 뭐 그냥 공짜니까 다 해야지, 그죠? 그리고 이제 주방에서 사각 싱크볼 그거하고 프리미엄 싱크 수전, 예, 이렇게 나오는 거, 예, 요즘 아마 그런 걸로 해서 많이 나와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쿡탑, 그렇지, 하이라이트랑 인덕션이랑 하이브리드가 좋죠. 왜냐면 진짜 이게 좀 고양이나 애들이 좀 밟고 다녀서 좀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쥐포나 노가리나 이런 거 진짜 불을 또 써야 될 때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렌지 후드는 뭐 좋은 거 줄래나? 예, 그리고 이제 주방, 우물형 천장 이런 거랑 시트 패널, 간접 조명 이런 건 제외라고. 하여튼 뭐 냉장고장 있고 뭐 이쪽이죠 여기. 그리고 이제 팬트리 공간 다 받고, 드레스룸 다 받고, 아, 이런 것들을 다 무상으로 해주는구나. 요즘은 이제 그 분양가 같은 거를 마음대로 하지를 못하니까 그 분상제 지역이 아니라 할지라도 이제 고분양가 관리 정책을 다 영향을 받기 때문에 분양가를 다 낮춰버리고 여기 아일랜드나 이런 거를 안 해주고 상판도 안 해주는 경우도 있었고 아트홀도 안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다른 데에서 분양을 할 때. 그리고 드레스룸도 그냥 공간 네가 알아서 쓰든지 그건 네가 알아서 해버리고 파우더룸도 안 해주고, 그래서 뭐야 이거 진짜 얘네 막 이렇게 하는 데도 있어 막 이렇게 얼마 전에 방송을 했던 거예요. 예, 불과 얼마 전에. 예, 그게 좀 그렇죠. 예. 그래서 뭐 발코니에서 막 한 5천 때려버리고 여기서 막 유상 옵션 막 11가지 막 13가지 막 <laughs> 나와 있어갖고 여기서도 한 뭐 2, 3천 막 나와버리고 뭐 4, 5천 나와버리고 하니까 그럼 뭐 여기서 5천 저기서 5천 그러면 분양가가 1억이 더 높아지는데 그럼 뭐 선택의 여지를 준 게 아니라 드레스룸에 파우더룸도 안 해주는 데가 어딨어 진짜. <laughs> 하여튼 진짜 아유 참 그렇더라고요. 현관에 브론즈경 그 도어라고 해서 약간 그 황동 색깔 나는 거 비슷한 거 그런 걸로 해서 하게 되면 살짝 반투명 되면서 이제 그런 게 있으면 좀 이쁘죠. 예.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중문, 여기에다가 벽체, 시트 패널, 현관, 복도, 거실, 벽면에 뭘 하겠다는 거야 도대체? 뭘 해놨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예, 시트 패널? 시트지 발랐다는 얘기인가? 하여튼 그건 잘 모르겠고요. 거실에 포세린 타일은 잘 안 합니다. 예. 잘 뭣도 모르는 연예인들이 이제 집을 잘 볼 줄 모르고 이제 젊은 애들한테 막 속된 말로 이제 매겨버리니까 <laughs> 그냥 뭐, 아, 이게 더 좋아. 그러니까 막, 아, 그래요. 그러면서 걔네들은 그냥 해버리더라고요. 예. 연예인들은 여기 특히 이제 남자 연예인들 혼자 사는 애들은 뭐 집 보면은 가관이죠. <laughs> 집을 볼 줄 모르고 그냥 하라는 대로 하고 이제 하다 보니까 그냥 하는 경우가 좀 많아서 그러는데 일반 가정주부님들은 이런 거 잘 선택을 안 합니다. 예. 도가니가 나간다는 얘기도 있고 청소하기가 좀 그렇죠. 타일이니까 원래 좋을 것 같죠. 거기는 청소하기가 좋은데 이제 또 줄무늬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강아지 키우고 거기다 오줌 싸놓고 막 오물이나 뭐 이런 거 좀 하고 그러면은 나중에 줄눈 시공 다시 해야 되나 봐요. 그러니까 좀 그렇죠. 예. 그냥 강마루가 그냥 제일 좋아. 강마루가. 예. 그래서 일단은 그거는 나중에 입주하고 나서 돈 될 때 그때 가서 해도 되는 부분이니까 저는 보통의 경우는 뭐 벌써부터 돈을 미리서부터 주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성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전에서부터 쌍용 플래티넘도 그렇고 여기 그 굉장히 많은 세대가 이제 계속해서 입주 예정이기 때문에 인테리어 업체들이 좀 괜찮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내가 만일에 좀 여기도 가보고 인테리어 뭐 몇 동 몇 호 이렇게 또 인테리어 몇 동 몇 호 이렇게 막 구경하는 집이 이렇게 밖에 걸려 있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런 데 가서 좀 보시고 본인 컨셉에 맞는 걸로, 그리고 이제 경쟁이 돼 있기 때문에 금액이 지금 나간 것보다 좀 더 아마 저렴하게 나갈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선택을 하신 게 저는 좀 더 여러분들에게 적합하지 않을까, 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자, 요건 이제 148 펜트인데, 그렇지, 이렇게 나와줘야지. <laughs> 이게 펜트지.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걸 방송하기 전에 한 20시간 전쯤에, 22시간쯤 전쯤에 송도 아크베이 이제 그걸 방송을 했었어요. 그것도 이제 올해 초서부터 3월달에서부터 꽤 오래 기다렸던 건데 이제 미뤄지고 미뤄지고 해서 이제 어제 같이 이제 나왔던 거예요. 근데 좀 그래요. 예. 아파트 자체는 굉장히 유려하게 이제 곡선형으로 해서 삼각곡선으로 해서 이쁘게 잘 나왔거든요. 근데 그런 식으로 해서 아파트 설계를 하다 보니까 안쪽 집 하나하나에 대한 그 평면 설계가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나도 상당히 좋아하는 브랜드고 아파트 외관이 이뻐서 괜찮다 했는데 이제 평면 설계 이거 딱 보면서 조금 보면 볼수록 점점 점점, 예, 내가 방송에서 좀 안 좋게 얘기를 했거든요. 아쉬움이 좀 많다고. 근데 댓글도 다 그렇게 이제 달리더라고요. 예.
근데 특히나 검단에서 나온 제일풍경채 같은 경우는 5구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펜트 1, 펜트 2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5구에서 펜트를 끝내주게 설계해서 잘 나와 있는데 하다못해 제일풍경채 브랜드가 1구는 아니잖아요. 힐스테이트나 뭐 아이파크처럼 그렇게 해도 막 잘했는데 걔네들도 이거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 아무리 못해도 이 정도는. 근데 어제 아크베이는 진짜 너무했었어 진짜. 아. 자, 일단은 뭐 이거 얘기하면서 저거 얘기하긴 좀 뭐하지만은 일단 한번 보십시다. 여기는 야, 씨. 세븐 베이야. <laughs> 뭐 펜트 같은 큰 사이즈를 가지고 뭐 이렇게 뭐 5 bay, 7 bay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그러진 않지만, 네. 보통 넓은 방을 좀 하나 트여놓고 그러면 상당히 좋은데, 예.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케이스는 여기라든지 여기에 뭐 둘 중에 하나라도 좀 그 창문을 좀 뚫어주고 그러면은 거실의 개방감이 상당히 좋죠. 이쪽만 쳐다보는 것보다는 여기서 또 이쪽으로 해서 쳐다보는 각도가 꽤 멋지게 나올 겁니다. 이쪽 나오는 각도, 이쪽으로 나오는 각도. 그러면 상당히 거실이 더 넓어 보이고 깝깝하지 않고 좋죠. 그게 좀 아쉽고, 그리고 여기도 좀 창문을 뚫었어. 아니, 뭐 여기까지는 뭐 침대 옆이니까 뭐 뚫을 필요까지는 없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현관문 딱 들어가자마자 이제 여기가 중정이죠. 중정. 중앙정보부 말고 중정. 이제 복도 팬트리 나와 있고, 그럼 이제 집이 딱 들어가자마자 딱 좋고, 넓고, 예, 바깥에 쫙 보이고 하니까 상당히 좋을 건데, 하여튼 양쪽에 창문이 둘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그건 없어서 조금은 아쉽고, 드레스룸은 우리 집 안방만 하고, 주방 옆에 창이 이제 두 가지나 있으니까 그건 참 잘 돼 있다 진짜. 예, 좋은 것 같아요. 역시 펜트는 펜트야, 그죠? 예. 자, 가족 화장실 있고, 여기도 이제 부부 욕실. 여기가 이제 보통 이제 안방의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이제 여기도 이제 드레스룸이 있고, 여기도 이제 드레스룸이 있고, 뭐 안방이 두 개인 셈이라 제가 봤을 때 이제 그런 건 상당히 좋은 점일 것 같고요. 여기도 욕실의 옆에 피난 구역까지, 예, 여기도 발코니 있고, 다용도실이죠. 다용도실 이거는 사실. 그리고 왜 카메라가 좀 가려져 있어갖고 저한테 하필이면 이제 이쪽이 딱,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방이 침실 5번까지 이렇게까지 있을 필요는 없거든요, 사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하나 큰 거로 그냥 통합을 시켜버려도 괜찮을 것 같고, 애가 뭐 3명씩 있거나 그럴 일도 없고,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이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되면 이제 남향 쪽으로 있는 테라스 공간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반대쪽에 있으니까 북향 쪽인데 그늘로 되어 있으니까 좋을 때도 있어요. 여름철에 여기서 그냥 막 직사광선 그대로 받고 그러면은 조금 안 좋을 때도 있거든요. 햇볕이 이제 여기까지 점점 발 밑에까지 무릎까지 해서 점점 차올라 가니까 조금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뒤편으로 해서 이제 막아주니까, 그리고 이제 서쪽도 막히고 하니까 여름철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될 수가 있죠.
여기서 이만큼의 공간이 다 잘라져 버리고, 그러니까 이만큼의 공간이 없어져 버리고 침실 3번도 없어져 버리고 이쪽으로 해서 다 당겨져 버린 거죠. 요만큼의 칸이 다 없어져 버려서 좀 더 너무 길쭉하면 좀 그래. 복도가 이만큼 길면은 마라톤 할 것도 아니고 볼링 할 것도 아닌데, 그죠? 그래서 이제 이 테라스 공간은 보통의 경우에는 거실하고, 이렇게 준다든지 아니면 여기서 좀 더 연결해서 안방까지 준다든지, 요런 식으로 해서 요만큼의 공간이면 딱 요 정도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좀 빼주고 그러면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 아니면은 여기서 나오는 김에 아예 요렇게까지 요렇게 연결이 되고 그러면은 이렇게 조금이라도 하다못해 조금이라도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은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이제 요게 조금은 아쉬운 거죠. 근데 뭐 일장일단이 있어요. 우리는 여기에 맞춰서 다 우리가 알아서 이용을 할 거니까 유용하게. 예. 그래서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하는 케이스도 있는데 뭐 이렇게 하는 케이스도 있다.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자, 어디 보자. 요거는 이제 그 이 모델 하우스도 나와 있고 여러 가지 인터넷에 뭐 좋은 정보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마감재도 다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인테리어 마감재, 그리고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문, 요것도 이제 제가 하나 다운을 받아 놓을 거예요. 전문으로. 축약본을 많이들 보시는데 그렇게 되면은 아마 조금 후회하실걸요. 예, 요것도 다 다운을 받아 놔가지고, 요거 송도도 나왔고 지금, 예, 요것도 나와 있고 우방 아이유쉘도 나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요번 주에 굵직한 데가 좀 많이 나와 있고 그래갖고 일요일이죠. 항상 일요일 날 밤 9시, 그리고 수요일 날 수다방 9시. 예. 그래서 일요일은 스터디방하고 수요일은 수다방, 그냥 뭐 이런저런 이야기 우리끼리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이 있는데 라이브로 하니까 이제 그때 여러분들이 맞춰서 오시게 되면 좀 더 좀 뭐 좋은 얘기 여러 가지 뭐 집 보는 요령이라든지 뭐 주변이랑 시세도 좀 비교해보고, 예. 저도 아직 요거 아이유쉘 그 시세를 못 봤어요. 어제 다운을 받아갖고, 예. 아직 읽어보지를 못해갖고 게을러하고 <laughs> 이제 뭐 천상 방송 끝나고 해야지 뭐 그러면서 이제 주변의 아파트 시세랑 좀 맞춰보고 아마 아파트에 대한 성격이랑 여러 가지 청약 전략이라든지 이런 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 후속적인 시간도 한번 같이 가져보자, 이제 그 얘기죠. 예. 그렇게 해서 저는 내일 일요일 저녁 9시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라이브, 예, 궁금하신 분들은 와서, 예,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버랩스, 예, 오늘 토요일날 크리스마스 방송은 마치는 걸로 하고요. 아무쪼록 뭐 여러분들이 내 집 마련 하시겠다는 데서 빨리 내 집 마련 다, 예, 당첨되셔갖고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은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빠이빠이.